예, 요번 시간도 예, 형충파해, 예, 형충파해를 가지고 한번 놀아보자고요. 형충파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형살은요, 관재구설, 예, 소송 문제. 충은 사람이 사람 변의 가운데 중을 흔들어 놓는다 해서 변화 변동을 얘기하는 거고, 파라는 뜻은 예, 파헤치는 겁니다. 예, 아주 지긋지긋하게 내가 왜 이럴까, 안 되는데 왜 그럴까, 자꾸 파헤치고, 예, 안 되는 걸 더 파헤치면 안 돼요. 가만히 있는 거 파헤치면 안 됩니다. 해는요, 병충의 해자라고 그래서 병충의 해입니다. 해로운 거예요. 쉽게 말하면 고추를 심었는데 고추가 병에 걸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무슨 과일을 심었는데 과일이 병에가 걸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형충파에서 삼형살이라는 것은 뭔 뜻이냐? 삼형은 인사신 축술미가 삼형살인데, 상형인데 관재구설 소송 이별을 뜻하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을 비견이냐, 식상이냐, 재성이냐, 관성이냐, 인성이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틀려져. 예. 형충파해가 인, 비겁이면요, 형제, 자매, 동업해서 나쁜 거요. 음? 구, 대운이, 대운이 들어온다는 거는 환경을 뜻하는 거고, 환경 변화. 세운은 한 해 결과요. 예? 대운에서 들어오면 십 년 동안의 고질병이고, 세운에서 들어오면요, 금묘 하 실의 원리로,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한 해 결과가 봄, 여름이 나쁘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년 오 년마다 바뀝니다. 그래서 대운을 십 년을 보시는 게 아니에요. 오 년마다 오 년마다 끊어서 개두와 절각이라는 의미로서 보셔야 됩니다. 왜 오 년마다 바뀌거든. 그 다음에 자형살은 자기 스스로 깨는 거예요. 뭐가 있냐? 진진, 오오, 해해, 유유. 이게 자형살인데, 자형살이라는 건 사업부진, 질병을 간장하는데, 비견이 그러면은, 예? 형제 자매로 인해 가지고 사업, 형제가 사업해서 아니면 동업해서 안 좋고, 예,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질병 걸리는 거고, 식상이면 여자한테는 자식이고, 그 다음에 뭔가 하고 싶은 거 하려는 충동으로 인해서 그런 거고, 재매는 돈 벌기 위해서, 남자는 여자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남자 여자, 관은 여자한테는 남자고 자식이고, 직장, 사업 문제로 안 좋고, 인성은 어머니나 문서, 계약, 음, 공부, 도장, 예, 그걸로 예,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모든 형충파해는 십성에 비겁, 식상, 재, 관, 인으로 갖다가 붙여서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 큰 틀만 먼저 보실 줄 알아야 돼요. 상충은요, 인신사의 자오묘유 진술충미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상충사는 뭔 뜻이냐? 아까 사람 인변의 가운데를 흔들어 준다고 했으니 이동, 변화, 개혁, 새로운 진출을 얘기하는 겁니다. 충이라서 다 나쁜 거 아닙니다. 아니 물에 담궈놓고 단지에 물을 담궈놨는데 흔들어 줘야 되지. 물을 퍼내고 다른 걸 섞어야 되는 건데 가만히 놔두면 썩습니다. 그래서 충의 의미를 얘기하는 거고, 예, 파살은 상파라고 자유, 축진, 예, 인해, 오묘, 미술, 사신, 예, 신사라도 되고, 상파가 있으면요 파쇄한다 그랬지, 분쇄되고. 이건 사업부진, 사업하면 자꾸 하락하고 후퇴하고, 이별술 동부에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내가 파라는 건 분쇄돼가지고 부신다는 거잖아. 옛날 생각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부셔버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신기, 예. 신기에 신기, 원진기문은 원진살이요. 가지고 있는 거고 못된 게 얘는 신기 가끔마다 척하면 뭐 보면 압니다. 미래지향적으로 보는 거고, 질병 발생할 일이 생기는 겁니다. 왜? 분쇄 해버려야 되니까. 원진은 예, 말 그대로 원수진살이요. 지긋지긋해. 원수졌어. 과거에도 원수졌고, 예, 지금도 원수진살이요. 자미, 추고, 인유, 묘신, 진해, 사수. 말 그대로 원수진이라고 보면 돼. 그게 비겁이면 형제, 자매, 동업자랑 원수졌고, 식상이면은 여자한테는 자식, 뭔가 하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제가 원진 기문이면요, 말 그대로 돈, 어, 건강, 아버지에 대한 문제, 어, 남자는 처에 대한 문제가 과거생에 그렇게 된 거예요. 관이 원진 기문이면요, 과거생부터 그래요. 관이 뭡니까? 여자한테는 남자, 어, 남자한테는 자식이고, 사업, 직위, 명의, 승, 승진, 예, 그걸 뜻하잖아. 인성이 원진 기문이면요, 말 그대로 도장, 문서, 공부, 수용성, 예, 계약 이런 게 멈춰버리는 겁니다. 평생 이렇게 사냐? 안 그래요. 누구를 만나는 것 따라서 틀려집니다. 그래서 운이라는 게 언제 바뀌냐? 첫 번째, 사주팔자는 꿀로 파도 안 돼. 예, 그 잠재력은 있으나 첫째, 뭘로 바뀌냐? 자, 가방, 책가방이 다 틀려져요. 가방, 학문, 공부에 따라서, 학문에 따라서 팔자가 바뀌어요. 예. 두 번째, 직업에 따라서 바뀝니다. 직업도 두 명의 일하는 소상공 직업, 세 명, 백 명 이하의 중소기업, 예, 삼백 명 이상의 대기업에 있는 사람마다 이게 틀려집니다. 팔자가. 왜? 열 명 미만에 있는 사업장에 가보면요, 가만히 있어도 계장, 과장 뭐 이렇게 상무로 진급하는데 대기업은 안 그래. 피 터지게 싸워야 돼. 낮에는 회사, 회사가, 회사 갔다가 밤에는 예, 야간에 공부를 하잖아. 응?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직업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자, 세 번째는 배우자. 어떤 배우자를 만나는 것에 따라서 팔자가 틀려져. 어떤 배우자 만나면서 팔자가 틀려져요. 그리고 네 번째는 자식 때문에 팔자가 틀려. 어떤 자식을 낳는데 아주 일이 안 터져. 어떤 자식은 남편은 지질구질하고 참 도둑 소독놈 같이 생겼는데 안 되는데 자식은 그렇게 참 자식 때문에 사는 사람 많아요. 그죠? 팔자는 이렇게 해서 바뀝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고 나쁜 게 자미추보가 제일 나빠요. 원진기문이니까. 사주에 있으면 안 되고 운에 들어와도 안 돼. 백호대살은 사고수를 얘기하면 돼. 사고수. 예. 갑진, 을축, 병술, 정축, 무진, 임술, 계축. 백호대살하고요, 괴강살하고 거의 비슷한 면이 있어. 괴강살은요, 남자한테는 괴강살은 사업하려는 욕망이 강하고, 여자한테 괴강살은, 괴강살은요, 집에 못 붙어 있어. 가장의 가장. 어, 그러니까 한 가족을 벌어 먹여야 할 살림 하는 게 괴강살입니다. 괴강살을 일주로 따져야지 년으로 따지지 마세요. 예, 그래서 살에 대한 거를 예, 간단하게 설명을 했습니다.